네, 안녕하세요. 이대혁 건축가입니다. 오늘은 충남 공주 이인면에 나와 있습니다. 총 건축 면적 31평으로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1억 7,850만 원에 실제 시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단층주택 굉장히 많이 설계하고 있어요. 특히 이 지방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집, 그러니까 고향집이라 그러죠. 예, 고향집을 새로 짓는 이런 프로젝트를 많이 의뢰를 하시는데 그 프로젝트의 대표 주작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층이고요. 컴팩트한 공간 구성으로 낭비되는 공간 없이 좀 더 내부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공간 구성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우리 부모님이 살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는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저는 외관부터 한번 살펴드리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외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단층 주택이라고 하게 되면은 박스형이나 평지붕이나 뭐 외쪽 지붕이나 박공지붕을 가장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이번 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좀 클래식한 느낌, 또 시골스러운 느낌을 좀 없애고자 이 지붕 라인을 양쪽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내부가 오픈된 건 아니고요. 지붕 디자인을 잡아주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붕 경사도를 하나, 둘, 세 개, 또 뒤쪽에 네 개, 사면을 경사로 주게 되면서 조금 독특한 디자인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일 내가 부모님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또 마을회관 같은 그런 집 싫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지붕 디자인만 바꿔도요, 좀 더 완전히 다른 느낌의 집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데크로 올라오시게 되면요, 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데크를 좀 많이 깐 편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 6평 정도 되는 공간을 저희가 데크로 만들어냈습니다. 이 데크가 꼭 필요한 이유는요, 간단해요. 바로 현관을 해서 마당을 나오게 되면은 바로 흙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내가 이 앞에서 가든 파티를 한다거나 잠깐 차 한 잔을 마시거나 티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데크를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집의 기본 베이스는요, 스타코플렉스 기본 베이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완전 오리지널 하얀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완전 오리지널 하얀색은 아니고요. 아마 베이지 톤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딱 이 정도의 밝은 느낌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목조주택에서는 조적식을 잘 하지 않아요. 이유는 하나요. 돈 때문에 그래요. 가격 때문에 좀 더 가성비가 있는 파벽돌, 붙이는 벽돌을 많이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고벽돌 스타일로 저희가 디자인을 했고요. 매직상이나 파벽돌 종류는요, 정말 수백 가지가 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디자인을 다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공간이 포치 공간이라고 하죠, 법적으로. 네. 그러니까 현관문을 열었을 때 비가 들이치지 않게 한 평에서 한 1.2평 정도의 공간을 마련하는 공간인데, 타운하우스나 아니면은 이제 아파트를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포치 공간 왜 있어야 돼? 왜냐면 이거 건축물이 들어가니까 이거 없어도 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어차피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이 비가 들이치지 않고 현관문을 열었을 때 내부로 물이 유입되지 않기 때문에 이 공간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 계신데 꼭 있어야 된다, 한 평 이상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항상 신경 쓰는 게 외벽등이에요. 네. 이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나 도심형 주택과는 다르게 밤만 되면요 굉장히 어두워요. 그래서 조경 부분에서 뭔가 빛을 잡아준다거나 아니면은 외벽등에서 이렇게 한 번씩은 빛을 잡아줘야지만이 밤에도요 나가서 볼 수가 있어요. 네. 너무 이거 안 예쁘다고 안 다시는 분 계신데요, 필수. 그래서 보통은 한 면마다 저희는 하나씩 잡습니다. 그리고 거실같이 좀 넓은 공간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잡아서 아주 밤에도 조금 시각적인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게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집을 보게 되면요, 보통 요즘에 모던 스타일이라고 그러잖아요. 모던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 면과 지붕면이요 거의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이 깔끔한 면을 주는 이 디자인을 하는데, 외벽을 덜 오염시키려면요 솔직히 처마가 있어야 돼요. 이 집도 보게 되면은 한 20cm에서 한 25cm 정도 되는 처마를요 밖으로 빼냈어요. 솔직히 이 정도의 처마만 빼내도요 이 외벽은요, 제 장담드리는데 10년이 가도요 오염되지 않아요. 네. 많은 분들이 스타코플렉스가 그냥 놔둬도 색이 변하고 바랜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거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네, 변하진 않습니다. 먼지가 낄 뿐이죠. 뭐 닦지는 못하지만은 최소한 이렇게 처마라도 만들어주게 되면요, 보통 이 외벽의 오염은 지붕이나 이런 창틀에 있는 먼지가 빗물을 타고 흘러내리면서 눈물자국이라고 그러죠. 이 오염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마 이 부분만 챙겨가도 외벽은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임성재입니다. 이 주택 내부 현관을 딱 들어가서 보시면 작지 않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딱 서서 제가 공간을 봤을 때는 장을 포함했을 때 2m 정도일 것 같고요. 장의 깊이를 제외하면 1m 50 정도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30평대 아파트가 갖는 현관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현관 중문을 들어서면 바로 일정 공간의 복도를 통해서 좌측에는 게스트룸 방이 하나 있고요. 들어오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에도 한번 그 길이 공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집 역시도 30평대 초반의 단층주택으로 공간 활용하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조건입니다. 방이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이렇게 구성하기엔 그랬을 때 적당한 어떤 복도의 공간, 전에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는 한 1m 30. 요 집도 한 1m 20에서 1m 30 정도 돼 보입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나란히 배치되어 있다 보니까 상당히 넓어 보여요. 30평 주택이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넓어 보이는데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 걸음이 보통 60cm 정도 되는데 8걸음이니까 한 4m 80에서 5m 정도가 돼 보이고요. 6걸음 3m 60에서 3m 80 정도, 그리고 복도 공간이 1m 30, 그리고 이제 주방 한 3m에서 3m 2, 30 내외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총 계산하면 약 이 집도 역시 거실 주방을 나란히 배치했을 때 한 8m 내외예요. 어떤 분들이 가끔 이 집의 폭을 숫자로만 생각을 해서 내부 사이즈로만 실측을 하시고 해서 6m, 7m 이거면 충분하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복도 공간, 그 다음에 동선, 그 다음에 가구 배치 등을 고려했을 때는 집의 폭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7m 50에서 8m 정도는 최소 확보를 하는 게 좀 여유 있는 공간감을 느낄 수 있는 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실 주방 옆에 바로 이제 다용도실이 붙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이 큽니다. 보면 그 주방의 길이와 똑같은 길이로 돼 있고 폭도 생각보다 넓습니다. 요새는 이 다용도실을 이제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는 추세예요. 물론 보조 주방도 들어가고요, 세탁기도 들어가고 보일러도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보일러실이 별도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용도실이 3m 그리고 2m가 넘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 집 역시도 마찬가지로 현재 추세, 다용도실을 넓게 하는 추세로 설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화장실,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이 주택은 화장실, 욕실이 하나입니다. 30평, 31평 정도의 전용 면적을 갖고 있는데 방은 두 개고요. 욕실이 두 개가 되거나 안방 전용 화장실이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거나 할 경우에는 이제 30평 초반이 넘어가겠죠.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방 딱 두 개, 그리고 공용욕실 하나를 둬서 30평, 30평 초반으로 설계를 마무리했기 때문에 욕실은 하나, 대신 작지 않은 공간 설계했다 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거실의 그 폭만큼을 욕실을 배치를 해서 생각보다 웬만한 집보다는 화장실이 되게 깊이감이 있게 느껴지고요. 폭도 2m 내외, 그러니까 1m 80에서 2m 정도를 확보를 해서 이 안에서 뭐 움직이거나 혹은 무언가를 했을 때 전혀 좁지 않게 느껴지는 정도의 크기. 공용 욕실 하나다 보니까 욕실을 이렇게 넉넉하게 배치를 했다는 점이 이 집의 특이사항이라 볼 수 있고, 바로 맞은편에는 드레스룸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는 처음에 이제 뭐 창고 겸 뭐 드레스룸 겸 혹은 뭐 아주 작은 방 겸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을 배치를 했습니다. 뭐 길이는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고요. 폭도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아요. 약 뭐 화장실 정도의 깊이, 폭 이 정도 될 것 같고, 길이는 조금 더 짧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뭐 이 방 안에서 생활을 한다기보다는 짜투리 공간, 팬트리 공간이 배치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 요새 촬영한 집, 그리고 요새 완공돼서 그리고 설계 중인 집을 통틀어 안방 사이즈가 제일 넉넉하지 않은가 싶은데요. 얼핏 보기에도 이 장을 제외하고도 상당히 공간이 넓은 걸 느낄 수가 있어요. 3m 50에서 4m 사이가 돼요. 그러면 장을 포함한다고 하면 이제 4m가 넘어가죠. 4m 중반에서 4m 후반까지 될 수 있어요. 설계를 받으시다 보면 가끔 이제 착각하거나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도면에 나와 있는 사이즈는 내부의 사이즈, 마감된 사이즈가 아니고 벽체에서 벽체까지의 사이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 면적이 지금 살고 계신 안방 크기가 내부가 3m 50이다. 그래서 3m 50만 도면에 표기하면 나는 딱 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벽 두께 양쪽에서 보통 한 10cm 정도씩 빼야 되기 때문에 도면상에 3m 50을 계획을 했다면 실제로는 3m 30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조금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은 상당히 넓은 공간, 이 길이도 거의 3m 50이 넘어가고 3m 50에서 4m 정도 되는 벽 두께까지 생각하면, 그러면 웬만한 40평, 50평대 주택의 안방이 차지하는 그런 정도의 공간이 30평대 초반에 배치가 되어 있다는 거. 이유는 공용 욕실 하나만 둬서 공간을 좀 아꼈죠. 아낀 걸 안방에 조금 더 배치를 했다 볼 수 있고요. 드레스룸을 별도로 두지 않고 팬트리 내지는 작은 게스트룸으로 해서 공간을 적게 활용하고 그 공간을 역시 안방에 썼다 볼 수 있고, 이 복도 공간 아까 말씀드린 1m 20에서 1m 30 공간 역시 거실 주방에 합친 공간이라고 생각한다면 사실 공간 활용이 되게 잘 됐다. 그게 단층주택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관에 들어섰을 때 좌측 이제 게스트룸인데요. 딱 들어가서 보시면 이 방 역시 전혀 작지가 않습니다. 기존의 30, 40평대 주택의 안방의 크기가 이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벽체 두께까지 하면 3m 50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길이는 오히려 더 길어 보여요. 여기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공간감을 갖는 게스트룸을 가졌습니다. 정리를 해서 설명드리면 현관을 중심으로 해서 좌측 방과 우측의 안방을 멀리 떨어뜨려서 분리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이 게스트룸은, 제가 서 있는 이 게스트룸은 평소에는 잘 활용하지 않더라도 손님이 오셨을 때 불편하지 않도록 멀리 배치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가운데는 거실 주방을 배치하면서 공간을 넓게 썼고, 욕실을 하나만 두었기 때문에 두 개를 두지 않은 남는 공간은 안방을 좀 더 크고 넉넉하게 사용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30평, 31평이라는 전용 면적 안에 저희가 보지 못한 보일러실이 외부에 별도로 있습니다. 그 공간 역시 작지가 않아요. 넉넉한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 보일러만 딱 들어가는 게 아니고 창고로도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이 주택을 보시면 이게 진짜 30평 주택인가 하는 의문이 들 정도의 공간이 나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설계를 받으시면서 느끼는 치수감, 공간감에 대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어요. 전 오늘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받으시는 설계, 그리고 앞으로 받으실 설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다운 건축가입니다. 오늘은 공주에 있는 주택 이제 내부 인테리어 포인트를 한번 짚어볼 텐데요. 사실 여기 건축주님께서는 부모님께서 이 실거주를 하실 거고 이제 세컨 하우스를 쓰실 계획이세요. 인테리어에는 힘을 빼고 이제 단층 주택으로 건물의 크기를 키운 주택이라고 볼 수 있어서 어머니께서 연세가 많으시거든요. 어머니께서 그간 보시고 오시고 좋았던 것들을 그냥 자녀분들께서 다 그냥 골라주시게 해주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홈트리오가 하고 있는 인테리어의 측면에서는 어떤 올드한 느낌이라든지 클래식한 느낌이 날 수 있지만 실제 건축주님의 니즈에 따라서 건축은 되어져야 하고, 어떤 공간 배치라든지 어떤 공간의 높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현대 건축에 맞게끔 또 제시를 해드려야지만이 나중에 인테리어를 전부 다 리모델링을 하시더라도 예쁜 공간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 또 지금 되어 있는 인테리어 자체도 실용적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지금 여기 당장 와서 사용하시는데도 문제가 없으시다고 말씀을 해주실 정도로 실용적이고, 제가 포인트를 한 번씩 짚어드릴게요. 옛날에 많이 썼던 소재죠. 이제 대리석 느낌이나 천연의 어떤 석재 느낌이 나는 이 아트 월 부분으로 해서 어머니께서는 상당히 만족해 하세요, 이 집을. 이런 천장에 대한 부분들도 사실 요새 하는 스타일 아닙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하지만 어머니께서 니즈에 의해서 이 천장 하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시간이 지나도 좀 고풍스럽고 멋이 있다. 식탁이나 이런 인테리어적 느낌, 색깔은 좀 그래도 모던하게 갔어요. 이 대리석이 이어지는 이 상부를 그렇게 뭐 탐탁치 하지 않아 하셨을 텐데, 그래도 아드님과 자녀분들께서 써보시고 이건 정말 편하다, 사용해 보시기 정말 편하다 라고 해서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정말 크게 했고, 바로 식탁이랑 이어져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런 고풍스러운 것과 이런 아이템들이 잘 적절히 어우러졌다는 점, 그리고 상부장을 전체 기역자로 설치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어머니 짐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릇도 많고 다 넣으실 수 있게 마련을 했다. 여기도 다 장이고요. 그리고 이 다용도실이 다른 집보다 조금 더 큽니다. 또 상부장이 있죠. 그만큼 이 실사용자에 따라서 이 장들은 많아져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 전원주택의 장점이자 단점이 공간은 넓은데 수납 공간이 아파트보다는 확실히 적어요. 적기 때문에 이렇게 상부장이라든지 남는 짜투리 공간들을 장으로 많이 짜주시면은 수납이라든지 이런 것 부분에서 확실히 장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집에 하나밖에 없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에 한번 보시면은 이 계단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물을 퍼서 이렇게 몸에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안 하실 것 같은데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실제로 다리라든지 이런 것도 불편하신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일어날 때도 이렇게 일어나고, 그리고 들어갈 때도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게 맞아요.
너무 실용성을 제외하게 되면 실사용자들이 불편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다니고 나올 때도 지지할 수 있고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잡고 끝까지 잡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돼 있고, 이런 실제 이 수건걸이도 손을 잡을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온 제품들이 있어요. 손 스침이 나쁘지 않게 각이 없고 부딪히더라도 어디에 찢어짐이 없는 이런 다 라운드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디테일로 꼭 한번 다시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툭 치더라도 어디 찍히는 데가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모든 제품들이 손잡이가 있고 각이 없습니다. 각들이. 이게 이제 실사용자에 따라서 이런 디테일들이 다르다. 지금 보시는 분들은 홈트리오 스타일에 맞지 않게 왜 이렇게 올드해? 라고 하지만 이런 디테일들은 홈트리오 스타일에 맞는 거예요. 실사용자가 연세가 있으시다는 점 다시 한번 또 짚어드리고 싶고, 모든 부분들이 이렇게 라운드 져 있는 것들이 이런 스치고 하는데 전혀 문제 없게끔 준비됐다는 점 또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요새는 안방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하지만 가족분들이 많이 왔을 때 대비해서 방들의 사이즈를 크게 해서 여기 안에서 북적북적 될 수 있게끔 또 준비를 했다는 것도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게 이제 현행 요새 쓰는 안방 정도 될 거예요. 이게 작은 방인데 그만큼 저 안방이 큰 거죠. 이런 것들도 실사용자들의 설계 의견을 충분히 들었다는 점도 저는 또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은 당연히 거실과 주방이 대형화로 굉장히 큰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지만 방들도 작지 않게끔 하나를 빼서 화장실도 두 개가 아닌 한 개, 방들도 세 개가 아닌 두 개로 해서 방들의 사이즈도 굉장히 키웠다. 그래서 여기는 어떤 분들이 오더라도 편하게 사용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자녀분들은 판교에 살고 계세요. 어머니께서는 여기에 실제 살고 계시지만, 그래서 2차 계획이라든지 3차 계획이 분명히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이런 주택들은 이런 식으로 공간을 크게 크게 구성하면은 세컨 하우스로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